네, 안녕하세요. 무적코인을 발굴하는 무적 전문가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리플에 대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날짜는 9월 21일 7시 30분경이고요. 다 퇴근 시간이실 텐데, 자, 안전하게 퇴근하시고 여러분들 행복한 분들과 소중한 분들과 맛있는 저녁 식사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께 좋은 정보 그리고 긴급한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시간도 식사를 진행하지 않고 영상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만약에라도 우리 구독자분들께서 제 영상을 지금 현 시간에 보고 계시면 이렇게 노력하는 자, 무적 전문가를 위해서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본론으로 돌아와서 리플코인 한번 다시 말씀을 드릴 건데, 이 리플이 오늘 날짜 9월 21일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고가 702원에 저가 685원으로, 자, 실제로 7월 13일에 SEC와의 승소에서 값진 승리로 급상승을 보여준 이래로 지속적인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일단은 반등 구간이 왔어요. 왔고 지금 이 지지대까지 올라왔습니다. 이게 좋은 거고, 여기에서 안착을 해줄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좀 가까이서 좀 쪼개서 보게 되시면 30분 분기점으로 실제로 9월 13일에 있었을 CPI 지수 발표, 그리고 FTX의 자산 매각에 대한 승인건, 자, 하나 5조가량 되는 물량이죠. 자, 이게 시장에 내던져지면서 굉장히 큰 폭으로 하락을 할 것으로 예상을 했지만 현재 시장이 마치 스펀지가 물을 흡수하듯이 흡수를 했기 때문에 큰 조짐 없이 다시 자기 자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말씀드린 이 차트, 이 지지대선에서 안착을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중요한 건 이 지지대에서 횡보를 해줄 수 있느냐, 그리고 버텨줄 수 있느냐가 지금의 리플코인 관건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립니다. 자, 그러면서 지금 시장이 나쁘지는 않아요. 나쁘진 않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한번 보여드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투심도, 자, 투자자들의 심리도 굉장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지난달만 해도 굉장히 공포스러운 수치였지만 지금 투자 심리가 많이 올라왔죠. 자, 그런데 이렇게 올라왔던 이유가 뭘까요? 여러분 코인 하시는 분이라면 지금 거래대금 터지는 종목들, 이런 급등주 종목들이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금 투심이 좀 많이 회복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리플코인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지금 보시는 화면처럼 지난달보다 많은 물량이 이동이 되시는 걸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자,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지금 리플코인 활발히 움직이고 있고, 실제 고래들은 지속적인 매수를 통해서 얘네들의 앞으로 수익 극대화에 대한 기대가치를 높여가고 있는 시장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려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자, 그런데 자, 제가 오늘 주제로 갖고 온 후오비 글로벌 거래소 파산건은 도대체 뭘까라고 하시는 분이 있죠. 자, 물론 예전부터 후오비는 파산건에 대한 얘기가 많았습니다. 실제로 후오비 하면 누가 떠오르시나요? 글로벌 거래소 말고 저스틴 선이라는 사람이 떠오를 텐데, 자, 이 사람 같은 경우는 실제로 트론의 창시자이자 추가적으로 비트토렌트를 인수한 사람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은 예전부터 많은 금액을 유출시키면서 뭔가 위험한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 자, 사실 저스틴 선과 후오비가 이렇게 많은 물량들을 던지거나 혹은 이렇게 뭔가가 유출이 되는 이유가 뭐냐, 그리고 비용이 많이 쓰이는 이유가 뭐냐 한번 살펴보게 되시면, 사실 저스틴 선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어떻게 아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오비는 바이낸스도 BNB라는 자체 코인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후오비도 HTX라는 자체 코인이 있는데 지금 이 코인을 대부분의 기관들이 보시는 것처럼 출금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게 출금한 게 무슨 상관이냐라고 하신 분이 있기 때문에, 자, 여러분 파산이 되는 것도 있지만 기업이 은행 같은 경우는 파산이 되려면 안에 남아있는 돈이 없어야 되는데, 예를 들어서 이게 파산할 것 같다라고 하면 금융권과 거래소에 있는 돈, 즉 투자자분들께서 이런 돈을 모두 다 인출해 나갑니다. 우리는 이런 걸 전문용어로 뱅크런이라고 부르죠. 자, 그러다 보니까 뱅크런 상태에 직면한 은행들은 웬만하면 망해요. 자, 어떤 게 있었습니까? 여러분, FTX 파산건 때도 마찬가지였고요. 그 뒤로 한국에서 일어났던 이번 연도에 새마을금고 사건도 있었습니다. 뉴스만 보시면 다 아실 정보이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름만 훑고 넘어가도록 할 거고요. 자, 그리고 이번 연도 3월에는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여러분? 자, 스위스 크레딧 은행, 자, 크레딧 스위스 비밀계좌 은행이 파산했죠. 그리고 나서 미국 실리콘밸리 은행도 뱅크런 사태 우려와 파산을 신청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얘네 기관들이 물량을 빼가면서 실제로 확인하시는 것처럼 HTX의 UST 보유량은 7월 1일에 5억, 거의 6억 가까운 자금이었지만 실제로 이 정도로 내려왔습니다. 1.46억 달러로. 자, 그러다 보니까 추가로 뱅크런 사태가 발생할 수도 있는 우려가 반드시 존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이 부분을 저와 함께 인지하시면서 매매를 하시면 수익이 극대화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도대체 뭐 때문에 극대화되겠냐라고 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겠죠. 제가 간단하게 설명드릴게요. 사실 거래소가 파산한다는 건 쉽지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차트로 과거로 되돌아가서 저랑 한번 확인해 보신다면 2022년에 FTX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FTX라는 건 미국 3대 거래소 중 하나였는데 실제로 이 거래소가 2022년 11월에 파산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공포심리로 많은 사람들이 매도를 했기 때문에 비트코인 20% 급락, 그리고 추가적으로 많은 코인들의 급락을 만들어줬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여러분, 여기부터가 핵심입니다. 중요한 건 뭘까요? 자, 급락 뒤에 상승이 있죠. 이해되시나요? 자, 그런데 과연 모든 종목이 그럴까? 아니라는 겁니다. 비트코인이어서 가능했던 부분이고, 그런데 알트코인도 그럴 수 있다. 하지만 여러분 지금 저와 함께 살펴보시면요, 아무거나 한번 찍어볼까요? 순차적으로 에이브 종목은 FTX 사건 이후로 올라오지 못했죠. 자, 그리고 멀티버스 X는 상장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넘어가고, 솔라나 코인 같은 경우도 못 올라왔습니다. 지금 이 지지선을. 자, 그럼 다른 코인은 어떨까? 스트라이크도 못 올라왔죠. 아발란체 볼까요? 아발란체도 못 올라왔습니다.
그렇죠? 여기 구간에서. 자, 그런데 제가 어떻게 수익을 줄 수 있느냐라고만 물어보시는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은데, 여러분, 종목은 분석입니다. 어떤 종목이 좋은 내용을 갖고 있는지 확인하셔야 돼요. 제가 지금까지도 들고 있고 제 구독자분들도 지금까지 들고 있는 이 엘프코인 같은 경우 차트 한번 보세요. 자, 비트코인보다 훨씬 좋죠. 비트랑 비슷한 느낌으로 흘러가고 있다. 자, 이거를 전문 용어로 비트와 커플링 된다 라고 얘기하는 거고, 비트가 올라갈 때 반대로 이 alt가 떨어진다라고 하면 비트코인과 디커플링 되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사실적으로 우리가 비트코인은 주식의 지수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다른 것도 떨어지죠. 주식에서 지수가 떨어지면 안에 들어가 있는 코스피 단일 종목이든 코스닥 단일 종목도 떨어집니다. 그런데 비트코인이 떨어지면 떨어지는 종목이 있고 올라가는 종목이 있는데 웬만해선 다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는데, 상승장이거나 횡보장일 때 독단적으로 움직이는 애들이 있습니다. 그런 종목을 발굴해 내셔야 되고, 자, 그런 종목의 예시가 엘프 종목이라는 겁니다. 이미 잡고 있죠. 지난번에 영상에서 수익 인증 해드렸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선 수익 인증을 넣지 않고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 많은 종목 중에 어떤 종목을 들어가야 될지 모른다, 그리고 우상향하는 것 같은데 타점을 어디서 잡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그분들은 댓글 남겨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수익 날 수 있는 종목과 타점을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이거 비용이 없습니다. 무료이기 때문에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자, 그런데 니를 뭘 믿고서는 이런 식으로 해주냐라고 하는 분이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바라는 게 없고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바라는 게 있네요. 자, 어쨌든 중요한 거는 제가 이렇게 영상을 열정적으로 촬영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러면서 지금 전일 대비로 많은 종목들이 올라왔는데 지금 좀 떨어졌네요. 이뮤터블렉스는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도 업비트에 상장된 지 얼마 안 됐는데, 제가 이거 떨어질 때부터 시장 좋아지면 상장빔 나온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나왔네요. 자, 1시간 봉이나 30분 봉으로 좀 가까이서 확인해 보게 되시면요, 제가 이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겠죠. 오늘 매매 나갔습니다. 오늘 나갔죠, 여러분. 자, 보시는 것처럼 만약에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고 만족스러우시고 그렇고 저와 함께 종목을 한번 받고 싶다라는 분이 있었습니다. 자, 오늘 아침에 있었죠. 사실은 오늘 아침에 있었는데, 자, 확인해 보게 되시면 9월 21일입니다. 오늘 22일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어요. 자, 9월 21일 오전 8시 15분이죠. 자, 이런 식으로 숫자 3번을 남겨주셨다 이거예요. 자, 제 이니셜이 숫자 3번인데 그 이유는 뭐냐? 혹시 여러분들이 실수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수도 있고, 혹은 실수가 아니더라도 장난스럽게 보낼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위에 있는 제 직통 전화번호 확인되실 겁니다. 자, 7245-1939, 자, 7245-1939로 이렇게 숫자 3번만 띡 남겨주신다면, 아, 제 영상을, 저 이 무적 전문가의 영상을 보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받고 싶구나 라고 제가 느끼고 이런 식으로 종목을 5분에서 10분 이내로 제공을 해드린다 이겁니다. 자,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시간을 확인하게 되시면 9월 21일인 거 확인되실 거고요. 업비트 거래량 리셋되기 전인 자 8시 15분, 자 20분경에 드렸죠. 자, 이런 식으로 이뮤터블엑스 75원 이하의 매수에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문자 한 통에 이 정도의 수익이면 어마어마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만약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하신 분이라면 자 너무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여러분들이 망설일 필요도 없다고 봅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750원대 이 구간이에요. 여러분 이 구간대 잡으셨으면요, 한번 해볼까요? 이 구간에서 딱 잡게 되면 사실 5% 1차 입결했지만 자 매수가 대비 80%가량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구간을 만들어 드렸고 이 종목을 문자로 제공해 드렸다 이겁니다. 자, 그런데 조금 전에 설명을 드렸던 것처럼 여러분들이 저한테 수익이 나면 돈을 주시는 게 아니고요. 이런 식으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께만 제가 제공해드리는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 이 영상을 길게 시청하신 분이라면 망설일 필요 없이 여러분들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확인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7245-1939, 자, 7245-1939로 자 이런 식으로 이 구독자분처럼 숫자 1번, 숫자 3번 띡 남겨주신다면 제가 다른 거 다 필요 없이 이렇게 내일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 시장이 좋지 않은 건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영상 전반부에 무슨 말씀 드렸죠? 급락 뒤에는 상승이 있고 상승 뒤엔 하락이 있다 라고 말씀을 여러 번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부분 절대 간과하지 마시고요. 리플코인도 지금 굉장히 힘든 시기라고 보는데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지지, 이 구간을 지지를 할 수 있느냐 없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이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 거고요. 추가적으로 저한테 궁금한 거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께 종목 발굴에 대한 내용들, 그리고 공시 사이트가 필요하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구독자분처럼 숫자 3번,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혹은 정보라고 남겨주신다면 제가 여러분들께 5분에서 10분 이내로 실시간 영상을 제작하는 저 무적 전문가이기 때문에 자 24시간 상관없이 언제든 편할 때 문자를 주시면 5분에서 10분 이내로 답변을 드려서 안내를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